최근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박천재와 천용현이 뛰어난 성악 실력을 선보이며 강한 인상을 남겼다. 이들은 클래식 전공자로서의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트로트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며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제시했다. 그런데 이들의 도전 뒤에는 한 인물의 존재가 있었다. 바로 손태진이다. 박천재와 천용현은 인터뷰에서 손태진을 언급하며 깊은 존경과 감사를 표했다. 성악 전공자도 연예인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주신 분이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손태진은 그들에게 하나의 롤모델이자 길잡이 역할을 했다. 사실 클래식 전공자들이 대중음악 무대에 서는 것은 오랫동안 쉽지 않은 일이었다. 오페라와 성악이 주류로 인식되었고 대중음악과의 접점은 극히 제한적이었다. 하지만 손태진은 팬텀싱어를 통해 대중음악 무대에 당당히 발을 들였고 이후 트로트까지 영역을 확장하며 장르의 벽을 허물었다. 그가 이루어낸 성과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이 아니라 클래식 전공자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 혁신적인 발걸음이었다. 손태진의 사례는 많은 클래식 전공자들에게 용기를 주었다. 천용현은 손태진님을 보며 트로트의 길을 걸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며 그의 영향력을 강조했다. 박천재 역시 그전까지는 클래식 전공자가 경연 프로그램에 나가는 것을 의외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다. 하지만 지금은 수많은 클래식 전공자들이 다양한 도전을 하고 있다며 변화를 실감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감상의 차원이 아니다. 실제로 미스터트롯 쓰리를 비롯한 여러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서 성악 전공자들이 활약하는 사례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이들은 클래식 음악이라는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으며 대중음악계에서도 중요한 흐름으로 자리 잡고 있다. 손태진이 개척한 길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다. 그의 뒤를 이어 더 많은 클래식 전공자들이 대중음악에 도전하고 있으며 박천재와 천용현 같은 신예들도 그 길을 따라가고 있다.